안녕하세요. 사막뉴스의 김승현 앵커입니다. 오늘은 사막화에 대해서 보겠는데요. 사막화란 건조 지역의 숲과 초지가 사라지고 강과 호수가 메말라 사막으로 바뀌는 현상을 말합니다. 가장 중요한 자료는 아랄해의 모습이 있는데요. 왼쪽이 1960년대의 아랄해, 오른쪽이 2018년도의 아랄해입니다. 이걸 보시면 사막화와 물의 증발로 아랄해의 부피는 거의 줄었는데요. 유럽 공동연구원 센터에 의하면 세계 사막화 시도 지구 육지 75%에서 사막화가 진행된다 밝혔고 2050년까지 90% 이상이 황폐화된다고 밝혔습니다. 이걸 대해서 정채희 기자님께서 한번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 정채희 기자.
여기는 사막화 진행이 되고 있는 중국 남방 지역인데요. 이런 중국 남방 지역에서 농장을 운영하는 한국인계 중국인 허 씨에게 인터뷰를 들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허준호예요. 제가 지금 다리가 아파서 이러고 있지만 그래도 이해해 주세요. 제가 지금 농장일을 40년 동안 하면서 이런 육면은 처음 봤어요.
왜 그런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아니, 지금 저수지에 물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이걸 또 농장 이장이란 놈이 이걸 다 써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금 남겨놨는데 이것도 모자라요. 많이 모자라요.
네, 인터뷰 잘 들어봤습니다. 사막화의 진행은 걷잡을 수 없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간 속에서 사막화를 중점으로 지켜보고 관리하고 있는 환경부 연구원에게 양해의 말씀 부탁하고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
사막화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여야 합니다. 또 물 틀어놓고 설거지하지 않기, 아침에 세안 시 물 과다 우리 등 한정된 자연 수자원을 고갈시키지 않는 것과 나무를 심는 일, 종이를 아끼는 일 등 식물 객사에 적극 지원하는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가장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분리배출을 하는 것도 사막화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시 데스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승현 앵커.
정채희 기자가 말씀해주신 대로 사막화는 최근 대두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 하나쯤이야 대신 나 하나라도의 생각을 가지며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막 뉴스였습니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